전 국민이 알아주는 연예계 대표 절친들이 있다. 주진모, 현빈, 정우성, 장동건, 김승우, 공형진까지 이들은 연예인 야구단 소속으로 의리를 다졌다. 남자 유명인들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친목을 도모하는데 스포츠만한 것이 없다는 방증일까. 배우 김승우를 주축으로 한 연예인 야구단 플레이보이즈는 미남, 연기파 배우들이 가득하다. 김승우와 평소 친한 장동건, 주진모가 대표적이며 정우성, 공형진, 황정민, 이종혁, 오만석, 한재석 등이 멤버로 등록됐다. 야구 스포츠는 남성들 사이에서 가장 편안한 오락거리다. 사회인 야구단도 즐비한 가운데 연예계 또한 건전한 스포츠를 통한 친분을 다진다. 리더십이 뛰어나기로 유명한 김승우가 리더축이며 이미 절친으로 알려진 장동건, 주진모, 현빈, 공형진이 앞다퉈 이곳에 등록했다. 뒤를 이어 동료 유명 남성 배우들이 줄을 이어 이곳에 합류해 야구 내기 회식으로 친분을 공고히 했다. 현재에도 플레이보이즈는 해체 없이 이어진다는 후문이다. 개중 선수만큼 뛰어난 야구 실력을 보유한 배우들도 있다. 멤버 오만석은 지난 2014년 tvN 예능에 출연해 가장 공을 잘 던지는 사람은 장동건, 현빈이라 귀띔했다. 연기도 외모도 갖춘 이들은 운동신경까지 갖춘 엄친아인 셈이다. 플레이보이즈 의리는 이후 후배들에게도 전파되면서 연예계에는 마당발 인맥 김희철의 희라인 인맥을 비롯해 아이돌 라인 등으로 자리매김했다. 연예계 대표 절친 주진모와 배우 장동건의 끈끈한 우정에 관심이 모이고 있다. 연예계에 따르면 주진모와 장동건은 2003년부터 친목을 다져온 절친한 사이의 연예인으로 손꼽힌다. 주진모가 앞서 2010년 tvN 예능 프로 현장 토크쇼 택시에서 언급한 바에 따르면 두 사람은 그로부터 7년 전인 2003년부터 우정을 과시해왔다. 당시 주진모는 장동건과 친해지게 된 계기는 음식 때문이라며 7년 전에 집에 놀러온 장동건이 배가 고프다며 음식을 시켜 먹으려 해서 내가 손수 밥과 찌개를 차려줬다. 장동건은 내가 직접 요리를 해준 것뿐 아니라 뛰어난 음식 맛에 감동했다고 밝혔다. 2016년 드라마 캐리어를 끄는 여자 촬영 당시에도 한 연예정보 프로그램에 출연해 장동건을 언급하며 장동건이 결혼한 후엔 지금은 문자로 얘기한다라며 맛집이 어디냐고 묻는가 하면 가끔 형수님이 없을 때 맥주 한잔 할 시간이 딱 3시간 있다고 연락이 온다고 친분을 자랑했다. 또한 주진모는 2010년 장동건과 그의 배우자 고소영 간 득남 소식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축하 인사를 건네기도 했다. 그는 당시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절친이자 선배인 배우가 새벽에 아빠 됐다고 연락했다. 그 누구보다 맘이 찡해졌다. 축하해줬다고 했다. 이어 한편으로는 나를 되돌아본다. 난 언제 결혼해서 언제 이런 기쁨을 누릴 수 있을까라고 덧붙였다. 지난해 6월 전문의 민혜영 씨와 결혼 소식을 알린 주진모가 속한 골프 모임 인싱글벙글 멤버인 장동건을 비롯해 황정민, 박중훈, 안성기, 지진희 등이 참석했다. 또한 두 사람의 오작교가 되어준 김현욱 아나운서도 참석해 화제를 모으기도 했다. 이에 주진모의 황금 인맥이 재조명되기도 했다. 배우 장동건, 현빈, 주진모까지 연예계 운동 절친 모임은 그들의 친목을 공고히 다지는 결정적 요소다. 스포츠로 남자들 간 의리를 다지는 톱 배우들의 라인을 향한 많은 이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다양한 연예인들이 인맥을 형성해 우정을 다진다. 개중 유명 남자 연예인들의 경우 스포츠 등으로 단합하는 편이다. 연예인 야구단 플레이보이즈는 대표적 사례다. 김승우를 중심으로 장동건, 주진모, 현빈, 황정민, 이종혁, 한재석, 오만석 등이 이곳 멤버로 알려져 있다. 골프 모임도 빠질 수 없다. 연예인들은 고급 스포츠로 불리는 골프를 즐기는데 장동건과 현빈은 앞서 같은 동네에 살면서 골프 모임도 함께하며 친분을 다졌다는 후문이다. 주진모 역시 이 모임 구성원으로 골프에 일가견이 있다. 이 골프 모임명은 영화계 배우들로 구성된 싱글벙글이다. 현재 장동건, 현빈, 주진모 등의 절친 관계 근황에도 많은 이들의 관심이 모인다. 현빈은 tvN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 촬영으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다. 장동건은 지난해 드라마 아스달 연대기 탁원 역할로 시청자들과 만난 후 차기작을 고심 중이다. 주진모는 지난해 서울대학교 가정의학과 전문의 민혜연과 결혼을 올린 후 신혼생활을 영위하고 있다. 그는 최근 휴대폰 해킹 사건에 본의 아니게 휘말렸고 이에 소속사 화이브라더스 코리아 측은 근거 없는 허위 게시물 등을 유포한 DC인사이드 게시자를 향한 법적 대응을 선포했다.